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의 KF-21 전투기는 하루가 다르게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반면 옆나라인 일본에서는 계속해서 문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투기 사업은 미쓰비시 F2 전투기를 끝으로 더 이상 진척이 없는 상태에서 영국, 이탈리아와 함께 6세대 전투기 사업 GCAP에 참여하며 개발의 물꼬를 텄으나 이마저도 위태롭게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현재 영국에서 굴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일본과 환대를 받고 있는 한국의 모습이 집중 조명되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국, 이탈리아를 비롯해 일본은 2022년 6세대 프로그램을 공동 개발하기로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은 영국 국방부 장관을 급히 찾아갔는데요. 일본이 다급해진 것은 공동 전투기 개발에 예상치 못한 거대한 변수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영국은 차기 전투기 개발을 위해 당초 2025년까지 20억 파운드, 한화로 약 3조 5,300억 원을 투자하고 전체적으로 120억 파운드, 한화로 약 21조 5,300억 원을 지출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영국 총선에서 집권 보수당이 참패해 정권 교체가 되면서 이 돈을 줄 수가 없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7월 초 출범한 신임 정부는 사이버 역량을 확보하는데 국방비를 우선하고 핵 억지력과 군인에 대한 삶의 질을 개선하는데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하다며 GCAP 개발은 다시 한번 고려해봐야 한다고 전했는데요. 전 세계적인 항공 전문지인 에비에이션 위크는 보도를 통해 영국 국방부 장관이 GCAP 사업 미래가 불투명할 것이라는 보도에 대해서 아직까지 어떠한 반박도 없다고 밝혀 정권 교체로 인한 개발 사업에 영향을 받을 것이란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신임 정부가 막대한 개발 자금과 15년 이상의 개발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공동개발 사업이 비효율적이라 판단한다면 일본과의 공동개발 자체를 초반에 중단해야 손해가 덜하다고 계산하고 있는데요. 영국 텔레그래프 등 현재 언론은 일본과 이탈리아의 협력을 통해 영국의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는 프로그램이 위기에 처해 있다면서 집권 노동당이 전투기 개발에 자금을 할당하는 것이 러시아 위협을 해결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으며 전 보수당 국방 관계자도 이 프로젝트가 축소될 것을 우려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영국에서는 굳이 일본, 이탈리아와 함께 진행한 GCAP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다른 해결책이 있습니다. 2017년부터 개발 중인 템페스트 프로그램인데요. 영국은 GCAP를 시작하면서 템페스트 사업을 중단한 게 아니라 둘 다 병행해가며 진행을 했었던 겁니다. 영국에서는 둘 다 막대한 개발 자금이 소모되기에 올해 사우디가 막대한 자금을 들고 참여를 희망한다고 했을 때 적극적으로 반겼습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강한 일본은 중동 국가와의 공동개발은 용납하지 못했었는데요.
결국 영국은 일본의 반대를 이기지 못하고 사우디와의 개발 참여가 무산되었고 정권이 바뀐 영국은 결국 사업 자체를 축소하거나 폐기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영국 국방 싱크탱크인 왕립연합서비스연구소의 공급 및 기술 선임 연구원은 향후 5년 내에 유럽에서 전쟁이 발생하면 세계 경제가 완전히 침체될 것이기 때문에 차세대 전투기 개발은 불가능하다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연구원은 지금 미국 내에서도 잠재적으로 6세대 전투기 개발을 감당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다며 미국 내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유럽에서 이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당장 러시아가 10년 안에 나토를 군사적으로 시험하려는 시도를 억제해야 하는데 여기서 지금 10년간 육군 장비 조달을 투자할 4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을 6세대 전투기 개발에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국이 4.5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 일본은 5세대도 아닌 6세대를 개발한다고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자 기술력이 뛰어난 영국과 손을 잡아 공동 개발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지금 믿었던 영국이 정권 교체 후 이를 포기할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오면서 일본은 지금 초비상에 걸렸는데요. 반면 한국은 일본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같은 영국에서 한국은 많은 유럽 국가들의 환대를 받으며 에어쇼를 진행했는데요. 이번 22일에 시작한 영국 판버러 에어쇼에 한국 부스를 찾은 국가들이 2년 전과는 다르게 엄청 늘었습니다. 영국 판버러 국제 에어쇼는 프랑스 파리, 싱가폴 에어쇼와 함께 세계 3대 에어쇼로 꼽히며 올해는 전 세계 44개국 약 1,300개 업체가 참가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이번 전시에 6개 공간을 구성하고 KF-21 FA-50과 LAH 수리온 등과 차세대 통신 위성, 소형 다기능 비행체 모듈, 인공지능 파일럿을 연계한 최신 가상 공간 시뮬레이터 등을 전시했는데요. 이번 판보라 에어쇼에서 카이는 폴란드와 필리핀, 태국과 말레이시아 등 기존 수출국 정부와 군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 추가 수출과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미국과 영국, 사우디와 베트남 등 신규 시장의 정부 관계자와 한국항공 우주 관련 주요 업체 경영진의 한국산 전투기 헬기 등 주력 플랫폼을 소개하고 시장 개척과 미래사업 협력 기회를 모색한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카이의 부스와 함께 에어쇼에 전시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전시관에서 카이가 수출을 노리고 있는 국가들을 놀래키고 있다는 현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정부와 함께 독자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첨단 항공 엔진 프로토타입을 전시해 놓았는데요. 첨단 항공 엔진은 국산 전투기 KF-21과 무인 전투기 등에 탑재하기 위한 목표로 개발 중인 엔진인데 추력은 18,000파운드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KF-21에 들어가는 F414 엔진과 맞먹는 사양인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4월 KF-21에 장착할 F414 엔진을 생산하기 위해 스마트 엔진 공장 착공식을 가졌는데 45년 동안 엔진 만대를 생산한 경험을 토대로 2030년대까지 국산 엔진 개발에 성공해 150조 원이 넘는 시장에 진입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는 4세대 전투기까지 면허 생산 및 정비가 가능했지만 F-35 등 5세대 이후 전투기는 불가능하다며 첨단 가스터빈 엔진이 들어가는 5세대 이후 전투기나 순항미사일, 차세대 군함 등을 건조하려면 자체 설계 기술이 꼭 필요하다고 말했는데요. KF-21뿐만 아니라 앞으로 첨단 무기들을 만들려면 국산 엔진이 꼭 필요하다는 것인데 특히 지금 KF-21을 위해 5세대 전투기 엔진을 우리 기술로 생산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화는 KF-21이 5세대 6세대로 진화할 때까지 한국산 엔진 개발을 끝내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KF-21을 수출할 수 있는 국가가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판버러 국제 에어쇼에 가서 세일즈를 진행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항공엔진 사업부 전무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미국산 엔진으로는 한계가 있다며 2년 전과는 달리 올해는 만나달라는 기업이 많다며 글로벌 위상이 많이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이나 인도는 그동안 자체 기술로 엔진과 레이더 등 핵심 기술을 개발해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했지만 이들은 독자 개발을 완전히 포기하거나 큰 난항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 미국산 엔진으로 KF-21을 빠르게 만들어내고 이제 국산 엔진 개발 기회까지 내놓은 한국의 놀라운 전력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영국을 비롯해 많은 유럽 국가들이 이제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일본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성장했다며 당당히 유럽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